샬롬! 이월 마지막 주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꽃이 피는 봄이 다가왔어요. 봄과 같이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나타내며 꽃을 피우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손을 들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 기쁜 마음으로 찬양할게요. Stand up! Jesus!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You molded every mountain, you poured out every sea. The world is your creation, and yet you're here with me. Maker of all things, you Are a mighty King, and mighty is your love for me. Mighty is your love for me. Mighty is your love for me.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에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되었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되었느니라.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할 친구는 사 학년 박리아 친구입니다. 다 함께 두 눈은 감고 두 손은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Dear God in heaven, thank you for your love and thank you for giving us water and food. God, please help us get rid of COVID and help us to love you and trust you. Please help us when we struggle in hard things. In Jesus' name, amen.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기도를 드려요. 우리 작은 입술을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하고 지금부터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쑥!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유년 초등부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목사님이 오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자 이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은 설교에 앞서 먼저 두 가지 사항을 체크해보고 설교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순절 성경 말씀 읽기입니다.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기간입니다. 보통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금식, 밥을 먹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즐거운 부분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을 많이 하는데요. 특별히 우리 유년 초등부 친구들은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셨던 그 사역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배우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친구들, 대부분의 친구들이 삼월 소식지를 미리 받아보았을 텐데요. 이처럼 두 번째 페이지, 뒷페이지에 보면은 사순절 성경 말씀 읽기표가 있습니다. 이 사순절 성경 말씀 읽기표에 동그라미 혹은 스티커를 붙여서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오고 있음을 스스로 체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까지 저희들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까지 읽었고요. 혹 우리 친구들 가운데 아직 시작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떤 친구들은 하루에 마태복음을 다 읽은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결코 늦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셨던, 그리고 우리들에게 주고자 하신 그 말씀의 깊은 세계 가운데 함께 동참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월달 우리들이 공부하고 있는 돌이라는 이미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살펴볼 수 있는 이 돌, 이 돌을 통하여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어떠한 말씀을 증거하실지 전해주실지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영상 속으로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키워드 중 하나는 바로 본문에서 언급되어지고 있는 집 모퉁이의 머릿돌입니다. 이 돌은 건물의 모퉁이의 머릿돌, 곧 주춧돌을 가리키는데요. 이 돌은 건물을 지탱하기 위해서는 매우 중요한 기초석이고 가장 중심이 되는 돌이라고 합니다. 왜 이 돌이 중요한지 실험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젠가를 통하여 매우 중요한 실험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젠가 게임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무 조각을, 이런 나무 조각 세 개를 일단 가지런히 아래에 놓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무 조각 세 개를 이제 반대로 이렇게 올려놓지요. 이렇게 해서 총 열여덟 개의 층을 쌓게 됩니다. 그 모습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목사님이 이미 만들어 놨는데요. 목사님이 만들어 놓은 이 탑은 총, 아이고, 떨어졌어요. 총 열일곱 개 층입니다. 왜냐하면 목사님이 젠가 이 나무 조각 한 개를 잃어버렸어요. 총 오십사 개의 조각을 이렇게 십팔 층의 높이로 만들어야 되는데 목사님은 오십일 개의 조각을 총 열일곱 개의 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를 통하여 이렇게 순서를 정하고 이렇게 젠가 하나를 빼내어서 짜자잔 이렇게 빼내어서 이렇게 올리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게임에 이기냐고요? 이 젠가가 바로 이처럼 무너지게 되면 게임에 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지요? 아마 우리 친구들은 목사님보다 이 게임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을 줄라 생각이 됩니다.
이 젠가 게임은 나무 조각으로 이루어진 탑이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반대로 어떻게 하면 오십일 개로 구성된 이 나무 조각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떤 것을 움직이면 이 젠가가 바로 넘어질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요? 목사님에게 힌트를 주세요. 어? 이거요? 이 나무를 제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 어허? 크게 움직이는데요? 조심. 조심. 아, 우리 친구들의 의견이 맞았어요. 가장 아래에 있었던 나무 조각 세 개 중 하나를 목사님이 뺐더니 이렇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마지막 층에 놓여 있었던 이 나무 조각 하나를 움직였을 때 그 십칠 층의 높이의 나무탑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것은 그 십칠 층의 무게를 바로 이 조각과 이 조각이 바로 지탱하고 있었기 때문에 든든히 그 십칠 층의 나무탑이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옮기는 순간, 빼는 순간 그 힘을 받쳐줄 나무가 없었기 때문에 그 높은 십칠 층 나무 젠가탑은 무너지고 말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나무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집의 모퉁이의 머릿돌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그 집 건축물의 가장 중요한 지점, 그 머릿돌, 그 머릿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 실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건축가들은 이 귀한 돌을 버렸을까요? 이 점을 우리들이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건축자들은 이 당시 집을 매우 잘 짓고 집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은 그 누구보다도 돌의 가치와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왜 이 건축가들은 이 머릿돌들을 버렸을까요? 우리는 여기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의 말씀 가운데 매우 중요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비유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어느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기고 멀리 여행을 떠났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몫의 포도를 받아오라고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농부들은 주인의 은혜를 새까맣게 잊은 채 마치 포도원이 자신인 것 마냥 주인이 보낸 심부름꾼을 때리고 심지어 돌로 쳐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이후 포도원 주인은 처음보다 더 많은 종들을 다시 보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뉘우치기는커녕 그들도 똑같이 돌로 치고 죽이는 끔찍한 일을 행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인은 그들이 내 아들은 함부로 못하겠지? 라는 생각으로 자신의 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악한 농부들은 그 아들이 받을 유산도 우리가 차지하자라고 말하며 그 아들조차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어 죽이고 말았답니다. 우리 친구들, 이 비유에 등장하는 바로 주인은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리고 이 포도원에서 일을 하고 있는 그 농부들은 과연 누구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아마 이 내용의 비유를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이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들은 바로 예언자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셨다고 하는데 바로 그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농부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 서기관들을 일컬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을까요? 그것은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대제사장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 구원자는 아주 힘이 세고 전쟁을 잘해서 로마의 통치로부터 그들을 새로운 나라로 이끌어줄 힘세고 능력 있는 전사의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사가 아니셨어요. 오히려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고 치유하는, 어찌 보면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전혀 다른 모습의 구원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하여 알아야 할 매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신앙의 머릿돌이 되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젠가를 통하여 살펴본 바와 같이 그 젠가의 탑에 가장 중심되어지는 두 나무를 빼었을 때 쉽게 그 탑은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머릿돌을 우리들이 잃어버린다면 우리들의 신앙 역시 금방 넘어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이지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실천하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우리 신앙의 가장 중심이 되어지는 그 머릿돌, 그 머릿돌의 역할을 예수님께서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모퉁이 돌의 크기가 커질수록, 안전할수록 우리의 신앙은 어떠한 유혹과 어떠한 풍파와 시련 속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는 믿음의 자녀로 우리들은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집 모퉁이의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 대제사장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지만 우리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신앙의 머릿돌로 삼고 어떠한 유혹과 시험에도 무너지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삼월 첫째 주 광고 시간입니다. 삼월 예배 주제 이미지는 산입니다. 산이라는 이미지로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해 보아요. 다음 주 대표 기도는 사 학년 전혜림 친구입니다. 사순절 말씀 읽기를 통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요. 삼월 예배 회복 운동에 유초등부도 함께합니다. 예배를 통해 코로나로 지친 우리 마음이 기쁨을 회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의 편지가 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꼭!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